아, 오늘은 응암동 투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암동 투룸은 이제 위치는 이제 응암 오거리 근방에 있고요. 새절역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가 나오고, 그 다음 증산역은 십오 분 정도, 그 다음에 응암역에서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가 나오는 데고요. 어, 가장 가까운 대학교는 명지전문대학교가 있고요. 응암초등학교, 뭐 은평문화예술정보학교부터 해갖고 뭐 충암고등학교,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초중고가 자, 잘 돼 있습니다. 어, 차로 이동하시려면 이제 그 내부순환로 이용할 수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용할 수 있는 그 불광천, 불광천을 이용할 수 있는 거리고, 예, 또 여기 수-, 수색동도 지금 재정비가 돼 있어 갖고요. 동네가 지금 많이 정비가 돼 있는 상태이고, 그 건너편에는 상암 월드컵 단지가 있습니다. 음, 여기 주변적으로 지금 투룸이 많지가 않아요. 음, 방 세 개짜리가 많고, 그 다음에 원룸, 뭐 대학생들 좀, 그 다음에 투룸, 직장인들을 위해서, 어, 수요가 많, 기대되는 지역이기 때문에요. 음, 매물로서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잠시만. 그러면 지금 이제, 어, 은평구 응암동 투룸을 이제 하면 아까 새절역 도보 십 분 정도 거리고요. 면적은 이제 전용 오십오 점 삼구 미터 제곱, 실사용면적 육십칠 점 이, 한 스무 평 정도 나오고요. 대지지분도 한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방 두 개, 욕실 하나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도 있고요. 분양가는 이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층부터 칠 층 건물인데요. 음, 주차장 같은 경우는 기계 주차 그 다음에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각 세대 시스템 에어컨 설치돼 있고 환기 시스템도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삼 층부터 이 층부터 오 층까지가 주택으로 돼 있고요. 육 층부터 칠 층까지 오피스텔로 돼 있습니다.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취득세 오백을 지원해 드리도록 한다고 하니까요. 음, 우선 영상 보여드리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설-, 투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들어오시면 이제 중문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 갖고요. 어, 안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
우측에는 이제 신발장, 미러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. 거울 같이 되어 있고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, 어, 주방이 바로 보이시고요. 그 다음에 우측에 거실, 거실 보이십니다. 거실 강마루 깔려 있고요. 거실 크기는 지금 삼 점 일 미터, 그 다음에 창문 쪽이 삼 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제 주방, 주방 보이시고 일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 다음에 안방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, 그 다음에 작은 방. 여기도 구조가 잘 나와 있습니다. 어, 거, 어, 거실을 중간으로 하고요. 어, 안방, 그 다음에 작은 방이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저 인테리어도 좀 깔끔하고요. 마감이 좀 잘 된 집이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바로 옆에 있어서, 어, 구조는 잘 뽑은 것 같습니다. 자, 린나이 거 일 등급 되어 있고요. 위에 가스 누설 경보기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같은 경우는 티비다이, 그 다음에 소파 자리는 지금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청정기 같이 설치되어 있고요. 어, 작은 방, 작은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점 오, 그 다음에 창가 쪽이 이 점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. 거실은 지금 사 인용 소파 자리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욕실 보시면, 어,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상대적으로 욕실이 좀 작, 좀 작게 나왔습니다, 지금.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홈스템 되어 있고요. 천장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여기 옵션이 지금 후드 되어 있고요. 옵션 쿡탑 되어 있습니다. 쿡탑. 그 다음에 여기는 자, 거실 에어컨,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도 되어 있고, 욕실. 지금까지 응암동 투룸 현장이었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